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. 그럼 이십사 년 유월 오일이고요. 네, 신라젠 네, 들고 와봤습니다. 자, 일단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좀 현실적으로 좀 바라봐야 될 이유가 있어요, 여러분들. 일단 최근에 이제 보시면은 이때 거래정지 풀리고 나서 네, 만 오천삼백이십 원까지 갔지만은 바로 주가 하락하면서 뭐야? 한 번 더 꽂아 내렸어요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웬만하면은 신규 진입 같은 경우에는요, 육천오백오십 원 여러분들 이 위에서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 만약에 내가 이 신라젠을 물타기를 하고 싶다, 마찬가지입니다, 여러분들. 여기 육천오백오십 원 위로 올라타지 않는 이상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 바로 주가가 달릴 수가 없어요. 다른 유튜브 영상도 있죠, 여러분들. 뭐 바로 뭐 폭등할 겁니다, 뭐 한다는데 솔직히 여러분들 보세요. 현실적으로 봐야지 우리가 맨날 희망 회로만 두고 있으면요 더 스트레스 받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라젠 같은 종목은요 무조건 육천오백오십 원 네, 위에서 마감될 때 타세요, 여러분들. 저는 이렇게 영상에서 네, 차트적인 부분만 딱 알려드릴 겁니다. 신라젠은 무조건 육천오백오십 원 기억하시고, 제가 또 추가적으로 이거 왜 찍었냐면은 안 그래도 신라젠 때문에 많이들 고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제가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가 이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됐는데 이제 구독자가 이제 육십 분 가량 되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빠르게 좀 백 명을 좀 찍고 싶어요. 네, 안 그래도 백 명 좀 찍고 싶은데 우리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신라젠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많이들 찍어드릴 테니까 어, 한 번씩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, 여러분들. 신라젠 우리가 그럼 월봉 좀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월봉 라인 보시면은 좀 심각하죠. 일단 심각한 이유가 여기 바닥자리에서 거래량 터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예요? 터졌지만은 현재 주가는 꾸준히 내리면서 이렇게 우하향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마-, 나중에 이 신라젠 종목이 상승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최고점으로 볼 라인은요, 이 라인이야. 네, 구천칠백 원 라인. 일단 구천칠백 원 라인을 일 차로 잡겠지만은 제가 솔직히 말하면 이거를 바로 간다라고는 저도 장담 못 드리기 때문에 어, 이 종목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있죠, 여러분들. 지금 현재 수급이 좀 강한 종목들, 네, 한국 앵커 유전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한국석유, 여러분들. 한국석유도 지금 현재 자리가 나쁘진 않거든요. 이런 종목들로 제가 좀 메꿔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, 이렇게 말씀은 드렸지만은 내일 또 장 보고 나서 아 별로네 싶으시면 안 들어갈 겁니다, 여러분들. 현재 우리가 한국석유 시간 외를 보시면은 네, 더 빠지네요. 이거 내일 안 들어갈 거예요. 네, 안 들어갈 것 같고, 아마도 내일 반도체 쪽에 수급이 들어온다면 반도체 관련주로다가 한 번 더 잡아 들어갈 것 같은데, 한미반도체가 요즘 좀 많이 급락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, 여러분들. 제가 이날에 급락했을 때 찍어 들었던 이유가 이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십사만 천 원짜리 이 자리죠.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거라고 설명드렸습니다. 거기다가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뭐야?
엔비디랑 엮이기 직전이죠, 여러분들. 그만큼 반도체 관련주들이 그 셀 거니까요. 무조건 잡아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신라젠만 우리가 잡지 말고 어쨌든 간에 좋은 종목들 진짜 많아요, 여러분들. 예, 좋은 종목 많으니까 그런 종목들 위주로 우리가 또 포트폴리오 네, 짜들 수 있게 네, 우리서 우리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소통방 링크 다 놓을 테니까요. 네, 한 번씩 들어오셔서 우리 대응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, 여러분들. 추가적으로 신라젠 지금 당장에 주가 좀 하락하에 있다 하더라도 나중에 치고 올라와 준다면요, 또 크게 올라갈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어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제이스였습니다.